예, 천이백일 호, 예, 일 번 창 첫 줄 제거하러 가볼게요. 오늘 층수가 높아가지고 줄수가 많아요. 일 번 창 천이백일 호입니다. 예, 땜질도 많이 돼 있네요. 예, 투명으로 예, 땜질도 돼 있고, 예, 이것도 예, 덧방은 돼 있는데 아무튼 해볼게요. 예, 일 번 창 첫 줄 웃다빠, 예, 제거는 다 됐습니다. 잘 보이시죠? 예, 나한테 잘 팠고, 잘 팠고요. 바깥쪽도 후드캡도 예, 잘했고요. 요쪽에 우집에서 내려오고 있어요. 예, 요쪽에. 예. 자, 사진 찍고 아래 따빠로 갈게요. 예, 오늘 줄수가 많아가지고 예, 빨리빨리 해야 돼요. 자, 그럼 사진 찍고 아래 따빠 갈게요. 예, 천이백일 호 일 번 창, 예, 아래 따빠까지 제거가 다 됐습니다. 예, 두 줄 타야 되고요. 여기까지 해놨고요. 예, 층수가 높아가지고 줄이 옆으로 많이 못 가요. 예, 두 줄 타야 돼요. 자, 잘 보이시죠? 자, 그럼 사진 찍고, 예, 두 번째 줄로 옮겨 갈게요. 예, 그래도 다행히 바람은 이쪽은 많이는 안 불고요. 예, 춥지는 않아요. 햇빛이라 다행입니다. 추우면 와, 어, 어제 너무 추웠어요. 일단 빨리 가볼게요. 오늘 시간이 없습니다. 예, 천이백일 호, 예, 일 번 창 두 번째 줄, 예, 제거하러 내려갈게요. 와, 제가 매달린 쪽만 바람 안 불지 반대쪽은 지금 태풍 불고 있습니다. 태풍. 와, 천만다행이네요. 와, 이, 이쪽으로 바람 원래 부는데 오늘 반대편에서 불어가지고 다행입니다. 와, 저는 어쩐지 와, 이상하다 했더만 반대편에는 엄청 추워요. 그늘에 막 사람이 휘청거립니다. 내려갈게요. 천이백일 호 일 번 창 두 번째 줄입니다. 예, 조금 안 잘려가지고 제가 내려왔어요. 예, 손이 조금 아, 안 뻗어져 가지고요. 자, 무따빠예요. 두 번째 줄 잘 보이시죠? 예, 샤시 콘크리트 다 깨끗하게 해놨습니다. 잘 안 보이네요. 저는. 예, 프라이머가 조금 묻었네요. 예, 다시 시공할 때 깎아주고요. 예, 조금 묻-, 묻는 거는 관계없습니다. 크게. 자, 그러면 사진 찍고 아래 따빠 갈게요. 예, 엄청 시간이 쫓겨요. 예, 일 번 창 두 번째 줄, 예, 아래 따빠입니다. 잘 보이시죠? 저는 화면이 지금 안 보여요. 예, 잘 보이실 거라 보고, 예, 나한테 다 잘 팠고요. 저 근접으로 찍어 드릴게요. 자, 다 잘 팠습니다. 예, 프라이머가 좀 찼네. 예, 시공할 때 한번 싹 깎아주고 갈게요. 예. 자, 무조건 눈으로, 예, 전구간 확인하세요. 말로 하는 거는 믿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진짜로 하기 때문에 다 보여드려요. 다. 예, 항시. 예, 진짜로 하는데 더 보여주죠. 예, 사진 찍고, 예, 이 번 창으로 옮겨갈게요. 거실창이네요. 이 번 창.